세계문화산업 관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시장 권영진입니다. 작년 일 회에 이어서 제이 회 세계문화산업포럼도 대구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제 브이아이피 세미나에서 존경하는 이수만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내빈 여러분을 배웠습니다만, 오늘 본 포럼에 제가 중요한 서울 출장 관계로 참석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참으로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환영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대구는 유네스코 음악 창의 도시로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국제 오페라 축제 등 매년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가 열리는 세계적인 공연 문화 도시라고 자부합니다. 또한 실감 콘텐츠와 메타버스 기술을 기반의 융복합 콘텐츠 개발 등 미래형 첨단 문화 예술산업 육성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포럼을 통해서 대구의 우수한 문화 콘텐츠를 국내에 널리 알리고 새롭고 혁신적인 문화산업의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는 뜻깊은 소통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